네, 안녕하세요. BJ 네모난 루비입니다. 예, 오늘 설명해 드릴 거는 카운터스트라이크 글로벌오펜시브 config 파일이라는 게 있어요. config 파일이 게임 내부 설정 파일인데 그 설정 파일을 이제 임의적으로 수정이 가능해요. 게임 내에서 바꾸는 거 말고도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 그 파일이 있는 곳은 일단 스팀을 키시면은 글로벌 오펜시브를 우클릭하시면은 속성이 있습니다. 속성 누르시면은 local 파일이 있어요. local 파일 들어가시고 local contents 폴더 보기, 예, 요거 들어가시면은 글로벌 오펜시브가 깔려있는 폴더가 나옵니다. 예, 여기서 CSGO, 예, CSGO 여기 들어가시면은 CFG라는 config 파일이 모여있는 폴더가 있어요. 예, CFG, 여기 CFG에 들어가시면 config.config, 그러니까 config.cfg라는 파일이 있어요. 요거를 우클릭 하셔서 연결 프로그램을 하신 다음에 기본 프로그램 선택을 누르시고 WordPad랑 연결을 하세요. 이거를 못 하시겠는 분은 윈도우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기본 프로그램에 그렇지? 보조 프로그램인가? 네, 보조 프로그램 보시면은 WordPad가 있습니다. 이거를 여시고 좀만 줄일게요. 이걸 여시고 열기를 누르셔서 이 폴더로 가시면 돼요. 이게 어디냐면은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보통 기본 폴더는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 64비트 쓰시는 분은 x86이라고 붙어 있을 거고요. 아니면 64비트 아니신 분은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Program Files로 들어가시면은 스팀이라고 있어요. 스팀 들어가셔서 Steam Apps 들어가시고 Common 들어가시면 자기 스팀 게임들이 깔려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카운터스트라이크 글로벌오펜시브 들어가시고 아까 여기 똑같습니다. CSGO, CFG 들어가시면은 안 나와요. 일단 안 나옵니다. 여기서 이 모든 워드 보는 거를 모든 문서로 바꾸세요. 그러면 파일들이 쭉 다 나오거든요. 거기서 config.cfg 파일을 여시면 돼요. 요거를 이렇게 여시면은 이렇게 열려요. 예, 이렇게 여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아까 연결 프로그램 하셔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 예, 그렇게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각종 카운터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에 있는 옵션 설정들이 다 여기에 있어요. 수치로 다 돼 있죠. 뭐 이것저것 다 있어요. 뭐가 있나 볼까요? 내가 뭐 하는 게 있나? <laughs> 잠시만요.
뭐 view model이라든지 texture, voice, 그러니까 마이크 사운드, 사운드 스케일, 뭐 사운드 크기죠 이거는. 네, 그런 것도 있고, 뭐 zoom sensitivity, 그 흔히 말하는 그 sniper를 쓸 때 줌해서 움직이는 sensi고요. 그 밖에도 뭐 각종 정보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 우리가 마우스 sensi라 그러죠. 마우스 민감도 수치도 나와 있고요. 뭐 그 밖에도 뭐 많은 정보들이 나와 있어요. 자기 이름도 있고 자기 아이디죠. 여기는 지금 이게 문서 변환이 돼서 한글로 안 나오는데 제가 이거 아프리카로 써져 있는 건데 깨져서 나오는 거고요. 네, 각종 정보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에. <clears throat> 여기에서 뭘 설정하시냐면은 뭐 crosshair를 어떻게 똑같이 만들어요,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 거를 여기다 넣으시는 거예요. config 파일에다. 순서는 상관없어요. 아무데나 넣으셔도 돼. 지금 있나? 모르겠네. 잠시만요. 한번 찾아볼게요. Crosshair. 전 여기 없죠. 예, crosshair 전 여기다 안 넣었어요. 예, 여기다 안 넣어서 없고. 있나? 있네요. 예, crosshair에 대한 정보들이거든요. 이게 crosshair에 대한 정보예요. 뭐 무슨 outline, 그 겉에 까만 선이라고 했죠. Crosshair 겉에 까만 선, 그거라든지 뭐 알파, 투명도, 색깔, 그리고 뭐 갭, 사이즈, 뭐 이렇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정보들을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되죠. 자기가 이제 알고 있는 거나. 그리고 bind key를 요즘에 좀 많이 물어보세요. Bind key. Bind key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 이 키패드 쪽을 지금 설정을 해놨거든요. Key insert, 그러니까 keypad insert가 뭐냐면은 0번이죠. 키패드에서 0번. 그걸 keypad insert라고 하거든요. 거기 insert라 써 있어요. 예. 그게 저는 갑바, 머리 갑바예요. 머리 갑바. 헤드 그 있는 갑바고, 그 다음에 keypad end가 저는 1번이거든요. 그죠? 모든 키, 다 이거 모든 키보드는 다 1번이죠. 1번이 디퓨저, 그 defuse kit 사는 거고, 이렇게 bind key도 여기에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뭐 AK를 바로 산다든지 M4를 바로 산다든지 이런 키로 만들 수 있고, 이렇게 bind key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 config 설정하는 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알려드리는 거고요. 이거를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다른 이름 저장하셔도 어차피 파일 이름 똑같이 만들면 되니까 상관이 없고요. 예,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또 요거를 이용해서 한 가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폴더에 그 cfg 폴더죠. cfg 폴더에 autoexec.cfg라는 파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 원래 없거든요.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이 autoexec.cfg 파일은 뭐냐면은 게임에 들어갔을 때 항상 여기 있는 설정대로 가는 거예요. 이 config 파일은 아까 말한 config 파일은 게임에 들어가서 게임 내 설정을 게임 안에서 바꾸면은 다음에 실행할 때는 바뀐 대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파일도 바뀌어버려요, 내용이. 근데 autoexec.cfg 파일은 게임에 들어가서 설정을 바꿔도 다시 게임을 껐다 키면은 이 안에 들어있는 정보들은 원래대로 돌아가요. 이 파일 안에 있는 정보대로. 이 안에 있는 정보는 변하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crosshair 정보도 여기다 또 넣어놨거든요. 이거는 게임 들어갈 때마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또 넣어놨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거를 아까 WordPad로 여시는 방법으로 여시거나 아니면 연결 프로그램을 하셔서 여시면은 이렇게 전 여기다 뭘 넣어놨냐면은 <clears throat> crosshair에 대한 정보는 여기 있고요, 제 거는. 그 다음에 이거 offset은 뭐냐면은 view offset은 뭐냐면은 그 카스 총 쏠 때 보면 손이 나와 있잖아요. 손이 얼마나 더 나와 있냐 들어가 있냐 좌측으로 움직여 있냐 우측으로 움직이냐 그걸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거고. 그다음에 FPS max, 이거 흔히 말하는 프레임 레이트죠. 네, 프레임 레이트를 300으로 바꿀 수가 이거 지정을 했고요, 저는. 그리고 이거는 뭐라 보시면 되냐면은 게임 내에서 이제 그 핑이나 그런 걸 관리하는 핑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게임 내에서 이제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적화시킨 설정들을 제가 여기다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제 거를 똑같이 쓰실, 제가 이거를 공지사항에 올려놨는데 똑같이 쓰실 분은 crosshair 부분만 자기 걸로 바꾸시고 쓰셔도 상관없어요. 예, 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처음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면은 여기 아무 파일도 없잖아요. 여기서 이제 새로 만들기를 가셔서 텍스트 문서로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텍스트 문서로 만드셔서 이렇게 텍스트 문서 만들어지잖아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름은 바꾸면 되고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파일을 여기다 이제 아까 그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는 거예요. 제 방송국 가시면 방송 들어가 볼게요. 제 방송국에 autoexec cfg 만드는 파일이 있거든요. 이거 제가 글로만 해놨는데 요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 넣으시는 거죠. 붙여 넣으시고 저장을 하실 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셔서 아까 그 cfg 폴더거든요. 여기에다가 텍스트 문서로 하지 마시고 모든 파일로 하신 다음에 autoexec.cfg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바꾸시겠습니까? 그냥 얘 누르고 바꾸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 없을 테니까 그냥 바로 만들어지겠죠. 예, 그렇게 해서 만드시면은 autoexec cfg 파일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혹시나 게임에 들어가서 autoexec, 그러니까 exec.cfg 파일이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으면은 게임 내 들어가셔서 콘솔 설정이, 콘솔 아시죠? 콘솔. 콘솔, 혹시 이게 콘솔 창인데 이걸 혹시 못 여시면은 설정 가시면은 게임 설정에 이 개발자 콘솔 사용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얘로 바꾸시면 되거든요. 예, 얘로 바꾸시고, 이게 그 1번 옆에 물결 표시가 그거예요. 저는 키를 바꿔놓긴 했는데 잠시만요. 열렸다. 열렸죠. 여기서 exec 띄고 auto exec.cfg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시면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적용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혹시 게임 중에 게임에 들어있는 상태에서 Alt Tab 해가지고 auto exec cfg 파일을 건드렸다, 바꿨다, 내용을 바꿨다 그러면은 게임 내에서 껐다 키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콘솔창 들어가신 다음에, 잠시만요. 콘솔창 잘 안 열리냐? 왜 콘솔창 안 열리지? 잠시만요. 키를 다시 바꿔야겠네. 이게 잘 안 열리네. 이거 잠깐만, 한국 가면 안 되는데. 콘솔 창에서 autoexec cfg 파일 아까 exec로 하는 거 있죠? 예, 그걸로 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cfg 파일이 적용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 config.cfg 파일 만드는 거, 예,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예.